사도 바울은 삼 차 선교 여행이 끝날 무렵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썼습니다. 앞 영상에서 로마서 기록 목적 네 가지, 목회적 차원, 변증적 차원, 중보기도 차원, 선교적 차원 어, 말씀드렸는데, 중보기도 부분에서 예루살렘 교회 방문에 대한 중보기도를 로마 교회에 요청하였습니다. 사실 로마 교회야말로 로마 제국의 중심지 교회로서 세계로 복음이 퍼져나갈 수 있는 중요한 거점으로 이제 서방으로 선교 사업을 확대해 가고자 하는 길목입니다. 그렇지만 우선 해결할 일이 있습니다. 이전에 갈라디아서 이 장 팔 절 구 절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들에게 가기로 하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가서 선교하기로 사도적 합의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재확인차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이 헌금과 이방 그리스도인 그 대표자들을 형제로 받아줄 것을 위하여 바울이 고린도에서 로마로 가는 대신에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하지만 예루살렘에서는 결박과 그 환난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영상 신약시대로 헤롯 왕가의 사 대에 걸친 종막에도 불구하고 편에서 헤롯 왕가 마지막인 그 사 대 아그립바 이 세는 헤롯 대왕의 그 정손자로 로마 제국의 그 분봉왕으로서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송환되기 전 베스도 총독과 함께 바울을 신문하는 장면에 누이 버니게와 함께 등장한 왕입니다.
사도행전 그 이십육 장에서 바울은 아그립바 이 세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유를 설명하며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함으로 아그립바 그 이 세로부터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뭐 이렇듯 왕과 총독 앞에서뿐만 아니라 앞서 예루살렘 백성들과 공회 앞에서 예수를 증언하였습니다. 긴 재판 과정을 거쳐 힘겹게 로마로 압송되어 갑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바울이 비록 구금된 상태일지라도 이 년을 보내면서 로마에서의 복음 전파를 견고하게 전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각각 문안하라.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그 여기서 가이사의 집 사람들, 이들은 로마 황제의 사람들이었고 그들을 통해 로마의 주류 사회에 복음이 전파되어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그 바울이 로마 감옥에 그 구금된 상태로 로마 황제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극심한 박해를 받아오던 그 기독교가 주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밀라노 칙령에 의해 기독교가 합법적인 종교로 그렇게 공인된 것과 주후 삼백구십이 년 테오도시우스 황제에 의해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로 승격된 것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세계 최초로 기독교를 국교로 정한 나라는 삼백일 년 아르메니아입니다. 로마 삼백구십이 년보다 구십일 년이나 앞섰습니다. 아르메니아는 터키 동쪽 지역 코카서스 삼국 조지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으로 그 실크로드의 종착역이 되는 지역인데 열두 사도 중 바돌로매와 다데오 이 두 명의 사도가 숨겨 있으며 삼십여 명의 그 여성들의 순교 역사가 있는 지역입니다. 뭐 박해와 핍박을 받아 예루살렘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 예루살렘에는 다섯 개 성전산, 이슬람 지역, 기독교 지역, 아르메니아 지역, 유대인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전체의 그 주제절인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어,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선언하시는 의에 대하여 그 계명대 김서준 교수의 로마서 강의 노트와 김성목 박사의 로마서 해석서, 김봉섭 박사의 장신논단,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디카이오쉬네 테우의 의미 참고하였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서 복음이란 단어를 일곱 번 언급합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의 복음, 곧 복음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말하고 이 절에서 사 절에서는 이 복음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선포에 있음을 말합니다. 구 절에 그의 아들의 복음이라는 표현에서도 그 선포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임이 강조됩니다. 이어서 복음을 전해야 할 빚을 진 자로서 십오 절에 바울은 복음을 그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전하기 원한다. 그리고 나머지 이 세 번이 주제절인 십육 절, 십칠 절에 집중적으로 언급됩니다. 복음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 이렇게 일곱 번 나오고 있습니다. 주제절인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 우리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았지만 그 십육 절과 십칠 절 그 모두 접속사 가르로 시작합니다. 헬라어 접속사 가르는 원인, 설명, 그 추정을 그 표현하는 것으로 왜냐하면으로 해석하게 되는데, 앞 십오 절에서 바울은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왜냐하면 십육 절 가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어, 다시 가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들, 어, 먼저는 유대인 그리고 헬라인들도 구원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어, 십칠 절에 다시 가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기 때문이다. 그 하박국 이 장 그 사 절에서와 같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 세 번의 가르가 나왔습니다. 큐 앤 에이입니다. 첫째, 그 십오 절에서 바울은 로마에 왜 복음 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십육 절 상반부 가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복음이란 유앙겔리온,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을 의미합니다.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그 황제를 그 숭배했던 시대라 황제의 탄생, 전쟁의 승리를 알리는 소식을 복음, 유앙겔리온이라 하였습니다. 주전 구 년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 비문에는 신은 우리와 우리의 자손들을 위해 구원자 아우구스투스를 보내주셨다. 그는 세상의 전쟁을 종식시켰고 평화로운 상태로 만들었다. 복음의 시작은 황제의 생일이다. 그래서 새해의 시작은 아우구스투스의 탄생일인 구월 이십삼일로 시작한다. 뭐 하는 이런 칙령이 적혀 있습니다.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복음은 그 초점이 사 절에서와 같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주되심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러니 그 이미 로마 사람들과 적대감, 갈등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고린도전서 그 일 장 이십삼 절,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유대인은 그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뭐 여기에 근거하여 십자가를 그 저주의 상징으로 여기고 있고, 그들에게 메시아는 능력, 승리, 장엄을 의미하지만 십자가는 수치, 패배, 연약함을 뜻합니다. 헬라 그리스도인 입장에서 볼 때 십자가는 당시 가장 치욕스러운 그 형벌인데, 그들이 볼 때 자기 원수들에게 사로잡혀 십자가에서 그 죽임을 당한 신의 행동은 어리석은 것으로 한마디로 미친 짓입니다.
따라서 당시 이런 복음을 전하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둘째, 바울은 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십육 절 중반부 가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십사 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십자가는 죄의 삯인 죽음을 예수님이 대신 치르신 자리입니다. 우리가 지불할 수 없는 죄의 값을 예수님이 완전히 치르셨기에 이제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 능력이 그 안에 있습니다. 겉보기에 가장 약하고 실패처럼 보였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사실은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꺾은 하나님의 전능한 구원 행위였습니다. 십자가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이나 자격 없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된 것은 오직 십자가의 능력 때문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인 그 복음에 대한 인간의 반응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주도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지만 인간 편에서 구원에 관한 유일한 조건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셋째, 복음이 왜 하나님의 구원 능력이 됩니까? 왜냐하면 십칠 절 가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의, 디카이오쉬네 테우, 어, 로마서의 핵심 주제입니다. 김봉수 박사에 의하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인용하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디카이오쉬네 테우, 그 이 이것은 갈라디아서 그 삼 장 십일 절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다라는 표현과의 그 연관성으로 볼 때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인정하시는 의로움을 나타내는 함축적인 표현이라 볼 수 있다며, 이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선언하시는 의로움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의, 디카이오쉬네 테우, 어, 이런 형식이 나타난 다른 본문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빌립보서 삼 장 구 절 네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 이들 그 본문과를 그 이렇게 고려해 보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하나님의 의 디카이오쉬네 테우는 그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선언하시는 의다, 뭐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로마서 그 주제절인 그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행위가 아니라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 하는 것을 확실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인을 위해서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이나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의롭다고 하십니다.
이 기쁨의 소식, 복음을 하나님은 바울에게 계시하셨고 선포의 직책을 맡기셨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선언하는데, 왜냐하면 바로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왜 하나님의 구원 능력이 됩니까? 왜냐하면 복음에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의롭다고 선언하시기 때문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